자, 다음 250번 보겠습니다. 250번도 아까 한번 풀어봤던 유형과 비슷해요. 음수의 제곱근 성질 관련 유형 되겠고요. A가 양수, B가 음수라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수 형태일 때는 분모만 음수인 케이스인지 확인해서 하나를 합쳐주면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데, 자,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분모는 음수, 분자는 양수, 분모와 음수인 형태가 되네요. 따라서 루트를 하나로 합쳐주면서 루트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요. 다음 곱 형태일 때에는 둘 모두 음수인지 확인합니다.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 양수 음수인 경우죠. 따라서 이것은 그대로 루트를 하나로 합쳐서 안에 있는 수끼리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거듭제곱근의 곱이니까 부호 확인하면은 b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음수끼리의 곱 형태죠. 따라서 마이너스 하나 붙이면서 안에 있는 수끼리 곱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지금 좌변만 정리를 하고 있어요. 다시 약분하면은 루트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가 되고요. 다시 한 번만 씁시다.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쪼개면 되는 거예요. A제곱이 양수니까 마이너스 4는 음수고 얘를 루트 마이너스 4 곱하기 루트 a제곱으로 이렇게 쪼개도 무방합니다. 다음 다시 한번 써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4가 2i니까 마이너스 2i가 되고요. 루트 마이너스 4가 2i라고 했고요. 곱하기 루트 a 제곱에 루트 a 제곱이니까 루트 안에 제곱수니까 절대값 기호로 이렇게 바꾸고, 마찬가지로 b의 제곱에 루트 씌워졌으니까 이렇게 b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 후에 부호 확인해서 마무리. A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나오죠. 따라서 2ai가 되고요. B는 음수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기호 풀리면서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앞에 마이너스랑 만나서 플러스 b. 그래서 실수 부분은 b. 그 다음에 더하기 2a 마이너스 2i 꼴이 되겠네요. 그럼 이것이 마이너스 6 플러스 6i라고 했으니까 실수 부분 b는 마이너스 6이 되고요. 허수 부분 2a 마이너스 2가 플러스 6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 a는 4가 되겠네요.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
자, 다음 254번 보겠습니다. 254번 Z가 다음과 같을 때 ZN제곱 플러스 Z바의 N제곱은 2를 만족하는 세 자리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먼저 Z를 제곱하면 분모는 1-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i가 되고요. 분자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i분의 1. 분모 분자에 i를 곱해서 실수화를 하면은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i가 되겠네요. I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분의 i 해서 i. 그러면 z 제곱이 i니까 i를 4제곱하면은 z 제곱이 i니까 i를 4제곱하면은 8이 되겠죠? 이거의 4제곱이니까 이렇게. 즉 z의 8제곱이 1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n은 8의 배수 형태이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세 자리 자연수 n의 최소값이니까 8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찾으면 되니까 8, 96, 104가 되겠죠? 104. 이렇게 답은 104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259번 보겠습니다. 0이 아닌 복소수 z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z분의 1 플러스 z바분의 1은 항상 실수라고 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둘을 통분하면은 분모는 z, z바가 되고요. 분자는 z바 플러스 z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우린 이것에 대한 충분한 연습이 돼 있어야 돼. z가 a 플러스 bi, 그럼 z바는 a 마이너스 bi니까 z 플러스 z바. 켤레 복소수의 합은 이렇게 실수가 되고요. and z z바 켤레 복소수의 곱은 실수분 제곱 더하기 허수분 제곱이 된다 라는 것이 이제는 암기 얘들아. 따라서 z z바 실수, z 플러스 z바 실수니까 당연히 이 결과는 실수가 되겠죠. 기역 맞고요. 다음 니은 z가 실수가 아니고 z-1의 제곱이 실수면 z 플러스 z바는 1이다. 자, z를 a 플러스 bi라고 두면 z-1의 제곱은 a-1 플러스 bi의 제곱 형태가 되겠죠. 따라서 전개하면 a-1의 제곱, 그 다음 뒤에 거 제곱하면은 b제곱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제곱, 이게 실수 부분 더하기 2 a-1 곱하기 bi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z-1의 제곱이 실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허수 부분 a-1 곱하기 b가 0이 된다는 얘기인데 0이 아닌 복소수 z라고 했으니까 0이 아닌 복소수 z라고 했으니까 ab는 0이 아니겠죠. Ab는 0이 아니면 여기에서 b가 0이 아니니까 여기에서 a는 1을 만족해야 되겠죠. 그러면 z 플러스 z bar는 a가 1이라고 했으니까 1 플러스 bi 더하기 1 마이너스 bi 형태면 2가 돼야 되겠네요. 여기는 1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다음 디귿 z제곱분의 z바가 실수면 다음도 실수다라고 했습니다. 자, z제곱분의 z바의 분모와 분자에 z바의 제곱을 똑같이 곱해 볼게요. 그러면 분모는 z제곱 z바 제곱이니까 zz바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 분자는 z바의 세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분모 z, z바는 켤레복소수의 곱이니까 실수. 실수를 제곱했으니까 실수가 되고요. 그러므로 이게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분모가 실수니까 분자 또한 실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z바의 세제곱이 실수가 되고요. 그러면 이것의 켤레복소수인 z세제곱도 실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을 제곱한 z의 6제곱 또한 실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z6제곱 실수 더하기 z세제곱 실수니까 실수 더하기 실수 마3이니까 당연히 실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